네, 진사로입니다. 칠십일 회 한능검 기본 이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제도로 옳은 것은, 자, 전하께서 과전을 개혁하여 이 제도를 실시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본래 과전은 사대부를 기리기 위함인데 이 제도가 실시되면 현직 관리들만 수조권을 받게 되어 대를 이어 왕을 섬기는 신하가 없게 될 것입니다 했는데, 자, 과전을 개혁한 제도다. 그리고 세조 이렇게 나왔죠. 바로 나와야 됩니다. 직전법이에요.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뭐 다른 거 이제 뭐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은데, 다만 제가 좀 번뜩 드는 생각이 이 양성지라는 이 신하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대를 이어서 왕을 섬기는 신하가 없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때 세조는 뭐라고 했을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제 왕권 강화에 엄청 노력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정통성이 없으니까. 정통성이 완벽했던 단종을 몰아내고서 본인이 왕위에 올랐으니까 육조 직계 다시 하고 막 언론까지 틀어 막았죠. 집현전 폐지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대를 이어 왕을 섬기는 신하가 없게 될 거다라고, 이건 어떻게 보면은 경고를 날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럼 여기에 대한 세조의 반응은 어떨까라는 게, 아, 그렇다면 아, 충이 없는 신하는 신하라고 볼 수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교에서는 충효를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중요시하잖아요. 그리고 조선은 그 성리학의 나라였고, 그러니까 어, 대를 이어서 섬기지 않는다고? 그러면은 어, 왕한테 충성하지 않겠다 뜻인데, 불충은 결국 죄지 않냐. 그러니까는 잡아서 죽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갑자기 생각이 되네요. 여담이었고, 자, 요 균역법은 영조 때 시행이 됐죠. 군포 납부의 양을 일 년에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였다 이거고, 이 영정법은 인조 때 토지 일결당 사에서 육 두를 이제 육 두, 사에서 육 두의 전세를 영구적으로 내게끔 하는 법, 이렇게 이제 그 세액을 고정시킨 거. 그 다음에 호포법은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있었죠. 양반에게도 군포를 걷게 만든 거예요. 이게 호, 집 단위로 걷기 때문에 양반들도 걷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십이 번. 가에 들어갈 용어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토산물을 정기적으로 수취해 수요품을 조달하던 제도인데, 생산된 지역 생산 물품을 거둔 것이 원칙이었으나 해당 고을에서 나지 않은 물품이 부과되기도 했다. 이걸 시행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을 논의한 결과 대동법이 실시되었다라고 돼 있죠. 자, 이게 토산물을 수취해서 국가 수요품을 조달했다라는 건데, 요걸 가리켜서 이제 공납, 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정답이 일 번입니다. 사실 뭐 군역, 이거는 이제 군대에 대한 의무, 이게 역이라는 게 그 뭐 노동력을 제공하는 그거를 보통 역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군역이 이제 군대 노동력을 제공한다는 그거고, 이 전세는 토지 세, 세금이죠. 그 다음에 환곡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겨울에 나라에서 곡식을 빌렸다가 이제 그 세금을 거두면, 아니 세금을 낸다. 수확물을 거두면 갚는 거. 겨울에 거둔 게 아니라 봄에, 그러니까 이제 쌀이 다 떨어졌을 때 나라에서 곡식을 빌렸다가 가을에 추수하고 나면 다시 갚는 그런 제도가 환곡이죠. 그러니까 나머지 세 개는 이제 전부 관련이 없고 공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지금 나와 있다시피 대동법은 이 공납 제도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시행했던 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대동법이 주로 그 토지를 가진 지주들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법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지주계층의 반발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별의별 별류를 다 대가면서 반대했지만 결국은 내 주머니에서 세금 더 나가는 거 싫다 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해군 시대에 경기도에서 시행됐던 대동법이 전국 시행되는데 백 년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삼 번 갈게요. 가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강항이라는 학자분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일본의 침략으로 시작된 가 당시 전라도 영광에서 의병을 모집했고, 가 때 포로로 잡혀간 후 일본 학자와 교류하며 일본 성리학 발전에 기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임진왜란입니다. 이분의 생몰 연도를 봐도 추론이 될 거라고 보여요. 그 다음에 이제 의병에서부터 포로 잡혀가서 일본 학자랑 교류했다. 그러니까 일본으로 잡혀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본과의 전쟁이다라고 추론할 수가 있겠죠. 임진왜란이고 정답도 어렵지 않죠. 사 번입니다. 이순신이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끌었다라는 겁니다. 아, 아유, 뭐 이거 이순신 장군은 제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이분은 뭐 워낙 이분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들도 많고 정말 대단한 장군님이시죠. 다만 요 명량해전은 이제 정유재란, 그러니까 천오백구십칠 년에 잠시 이제 소강 상태였던 게 일본이 다시 쳐들어오면서 일어났던 게 정유재란인데, 이때 벌어졌던 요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그 열두 척, 열세 척밖에 안 되는 배로 일본의 백삼십 척을 갖다가 침몰을 시켰던, 예, 이런 대단한 전투였죠. 이 전에 이순신 장군이 막 저기 그 의금부에 붙잡혀 가서 고문도 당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 그 거기 있던 그, 그 뭐냐 중앙 그 관리들의 모함에 의해서 원균 이놈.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모함도 많이 당하고 이제 그 고문도 많이 받고 막 이러셨다가 백의종군도 하고 그랬다가 이제 명량해전 승리를 이끌었다라는 거죠. 예. 자, 김종서가 육진을 개척하였다 하고 그 다음에 이종무가 쓰시마섬을 정벌하였다. 이거 두 개는 세종대왕식이고요. 어지연이 광성보에서 항, 항전하였다. 이거는 신미양요. 흥선대원군 집권시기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십사 번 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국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자, 지지대 비가 있는 이곳은 수원에서 의왕으로 넘어가는 지지대 고개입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무덤에 참배하고 이 고개를 넘어 돌아가던 국왕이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신하들에게 천천히 가자 했다는 기록이 전합니다. 그래서 늦을 지자 두 개를 써서 이곳을 지지대 고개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효심이 지극했던 왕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 사도세자를 보면 알아야죠. 정조입니다. 이 사, 자기 아버지가 그 뒤주에 갇혀가지고 뭐 물도 못 마시고 그 좁은 공간에서 죽어가는 모습을 어린 정조가 다 봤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참 지금 생각해도 좀 상상이 잘 안 돼요. 솔직히. 그 어떻게 보면 영조가 그만큼 너무 그 아들 사도세자한테 냉혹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어쨌거나 이 문제는 정조의 업적을 찾는 문제입니다. 정답 바로 나오죠. 초계 문신제를 실시했다가 정조입니다. 이제 그 외에도 규장각, 그 다음에 장용영, 수원 화성, 요게 다 정조의 업적이고, 그 다음에 그 신해통공, 이게 이제 그 금난전권 폐지한 거죠. 요거까지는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전으로 대전 통편, 요것도 정조시기에 나왔어요. 어, 뭐가 많죠. 그 다음에 어떤 시험에서 보니까 무예 도보 통지도 나왔던데, 요 무예 도보 통지는 장용영의 훈련 교재예요. 그래서 정조식입니다. 뭐 요것도 나온 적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신해 통공과 같은 해 신해 박해, 이건 뭐 업적이라기보다는 천주교 신자 윤지충 박해한 거, 어, 요거 말하는 거죠. 뭐 요 정도, 이게 이제 정조랑 관련된 내용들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게 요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정도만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아, 뭐 규장각 나왔으니까 이거 서울 출신 등용했다. 서울 출신 학자를 검서관. 유득공, 박제가, 이덕무, 뭐 이런 분들 계십니다. 뭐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삼국사기를 편찬하였다. 이거 인종시대입니다. 고려, 고려 인종. 김부식.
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그 난을 진압하고 이 김부, 인종이 김부식한테 역사서 좀 만들어 주시오 하니까 이제 만들었죠. 그게 삼국사기. 자, 훈민정음을 창, 아이고, 뭐 세종대왕이죠. 그 다음에 통리 기무아문을 설치하였다. 이거 천팔백팔십 년대 초. 그러니까 개항기 시대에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갈게요. 자, 다음 특별전에서 볼 수 있는 작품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김홍도의 풍속화 속 사람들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 지금 김홍도 화백의 대표작 씨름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지금 김홍도의 사람들, 풍속화 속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전시를 준비했다. 김홍도의 그림 세계. 그러니까 선지에서는 결국 김홍도의 작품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어, 자, 이 김홍도 화백의 작품은 여기도 나와 있지만 서민들의 생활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씨름 같은 것도 그래서 나온 거죠. 이제 뭐 씨름뿐만이 아니라 뭐 타작, 그 다음에 서당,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정말 그 일상적인 일들을 이렇게 화폭에 담았어요. 자, 그런데 그럼 선지에서 사실 어, 만약에 김홍도 화백의 작품이 맞나 아닌가 아리까리해도 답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예. 일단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이 무동이 김홍도 화백의 작품입니다. 이것도 이제 그 서민들의 일상을 그려놓은 그림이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렇고, 어, 요 아집도 대련 요 작품은 고려 후기의 작품이에요. 그 다음에 요 고사 관수도는 강희안이라는 분의 대표작인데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월화정인, 이건 이제 신윤복 화백의 작품이죠. 이 신윤복 화백의 경우에는 그 아름다운 색감을 많이 사용했고 특히나 여성들을 많이 묘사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월화정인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신윤복 화백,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거 말고도 뭐 단오풍정 같은 요런 작품도 있어요. 그것도 보면은 이제 뭐 여인들이 목욕을 한다거나 그네를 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그런 모습이 묘사되어 있다라는 거죠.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다음 가상대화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전라도 진산 사람 윤지충이 어우, 제가 앞서 말씀드렸네요. 서학을 믿어서 어머니 신주를 불살랐다네. 체포명령 내렸다. 며칠 전 처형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윤지충 박해인데 제가 그 윤지충을 박해한 게 신의 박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정조식입니다. 자, 그러니까는 이게 윤지충 처형. 다만 이게 나중에 지금 본문에서는 요거 얘기하고 있는 거고, 나중에 이제 십 년 딱 지난 다음에 신유박해.
이 신유박해는 순조 때예요. 근데 이때는 이 신해 박해 때는 그냥 윤지충 한 분 정도만 처형하고 끝이었는데 이때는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정약용 쪽, 정약용 계통이 모조리 다 이제 피해를 입게 돼요. 이제 처벌을 받습니다. 뭐 정약종, 형인 정약전, 뭐 저기 조카였던 뭐 이승훈이나 조카 사위였던 뭐 백서 쓴 사람 있잖아요. 황사영. 뭐 이분은 뭐 본인이 역모를 했으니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다 정약용 계통의 특히 남인 쪽 실학자들이 굉장히 크게 처벌을 받았다라는 게 신유박해. 이땐 정조가 세상에 없었으니까 정약용에 대해서 쉴드를 쳐줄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지금 이 상황은 윤지충이 체포를 당해서 처형됐다. 이거고, 그래서 이제 정조 재위식이긴 한데요. 지금 이제 선지에 읽어보면 이 뭐 정조 재위식이라기보다는 그 그때 근처, 그러니까 조선 후기 시기를 찾으면은 거기 어울리지 않는 게 딱 하나 있다라는 게 나옵니다. 바로 삼 번이 정답이에요. 삼별초의 일원으로 훈련하는 군인. 요거는 이제 그, 그 이제 몽골 항쟁식이죠. 저 삼별초는 최씨 무신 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던 야별초에서부터 만들어졌던 그 발전된 부대입니다. 좌별초, 우별초, 신의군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던 부대예요. 그래서 이제 그 몽골 항쟁이 끝나고 협정을 맺은 다음에 고려 조정이 강화도로, 강화도를 벗어나서 개경 환도를 결정을 하니까 삼별초가 그거에 반대를 하면서 강화도에서부터 진도, 제주도까지 이렇게 항쟁을 벌였었다라는 겁니다. 자, 정감록을 읽는 양반이고 조선 후기 맞아요. 판소리 공연은 서민문화의 발전이기 때문에 역시 조선 후기죠. 상평통보로 물건 구입, 숙종 이후기 때문에 이제 이때도 당연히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건 전부 조선 후기고 이제 요 삼별초만 몽골 항쟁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이드 이십칠 번 갈게요. 가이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 해서 구식군인의 분노, 쌀에서 폭발하여 개화를 겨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부의 개화 정책과 차별 대우에 반발하여 구식군인이 일으킨 가해 현장을 따라가는 다수입니다. 자, 이제 근데 구식군인의 분노하면은 뭐 바로 이 사건이 나와야 돼요. 이거는 뭐 그냥 임오군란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갑신정변은 임오군란보다 이 년 뒤에 일어났던 급진 개화파 세력들이 일으켰던 정변이죠. 그 다음에 병인양요는 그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이제 프랑스가 쳐들어왔던 전투죠. 어, 이때는 이제 정족산성에서 양은수 장군이 활약했었다. 이게 있죠. 그 다음에 을미사변은 이제 임오군란보다 십삼 년 뒤에 일어난 일인데 명성황후가 시해됐던 그 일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뭐 임오군란은 이게 군인들이 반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면 급료 중에서 일부를, 그러니까 이제 십삼 개월치를 밀려가지고 우리 월급 달라라고 이제 선혜청을 갔어요. 그랬더니 이 선혜청에서 그래 월급 아직 다는 못 주겠고 일부만 줄게 하고 한 달치인가? 뭐 이렇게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치 월급을 쌀로 받아서 들고 와가지고 풀어봤더니 겨와 모래가 섞였다라는 겁니다. 먹으라고 준 건지 뭔지 모르죠. 이딴 식으로 해보니까 이제 군인들이 뚜껑이 열린 거죠. 지금, 지금 우리랑 장난하자는 거냐 막 이래가지고 이제 난을 일으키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군인들이 무슨 권력에 욕심이 있거나 이래서 난을 일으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우리를 법대로 제대로 대우를 해줘라, 뭐 그냥 그거예요. 근데 이거 갖다가 정부에서는 군인들하고 협의할 생각도 안 하고 청나라에다가 에스오에스 쟤네 좀 막아주세요 제발 이래가지고 청나라에서 대포 빵 쏴가지고 이 임오군란 군인들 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제 이 시기에 정부를 정말로 좀 아무리 그 조상님이어도 좋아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예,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이 일본 공사관이 있던 곳이 있는데 여기 습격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뭐 별기군 교관이 죽기도 하고 뭐 이랬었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다른 거 설명 다 드렸기 때문에 바로 이십팔 번 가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조선시대 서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양반의 첩이 낳은 자식을 말한다. 그리고 가 이렇게 나왔죠. 자, 양반의 첩이 낳은 자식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첩도 그 서자가 있고 얼자가 있어요. 얼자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서얼이에요. 이 서자는 그 첩이 상민이에요. 상민이, 그러니까 어머니가 상민 신분인 경우에는 서자고, 이 얼자는 어머니가 천민 신분인 경우에 얼자예요. 이제 이렇게 나눠져서 합쳐가지고 서얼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아까 제가 정조 얘기하면서 규장각에 서얼 출신들을 검서관으로 등용했다 막 이런 얘기도 드렸잖아요. 뭐 이렇게 자꾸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정조 시기의 검서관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 선지 없죠. 그리고 이제 원칙적으로는 과거에, 그러니까 문과, 문과 과거에 응시할 수가 없었어요. 응시 불가. 그러니까 과-, 이게 경국대전에 찍혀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정조가 규장각에다가 서얼 출신 학자들을 등용하려고 하니까 신하들이 반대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정조가 이때는 자기 학문이 워낙 조선 원탑이었으니까 학문적인 그 논거를 들어가지고 신하들의 말에 따박따박 반박을 하고, 됐지? 나 등용한다. 이래가지고 유득공 박제가 이동무를 등용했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 어, 뭐 또 한 가지가 있다면은 이게 이제 그 정조시기 검서관 등용되기 전이에요. 통청운동.
그럼 우리는 뭐 하라는 얘기냐 해가지고 차별 없애달라 이렇게 나온 거죠. 우리도 엄연히 양반 아버지의 핏줄을 받았는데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통청운동 전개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사 번입니다. 차별 철폐를 위해서 통청운동을 전개하였다라는 거죠. 자, 소속관청에 신공을 바쳤다. 요거는 이 신공이 이게 몸신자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몸을 갖다가 이제 그 노동력으로 바쳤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제 노비인데 특히나 그 관노비라고 보면 돼요. 공노비. 그 다음에 매매상속 증여의 대상 역시 노비입니다. 골품에 따라 관등승진의 제한을 받았다. 이거는 좀 뭐 신라의 골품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특히 육두품이 제한을 많이 받았어요. 자, 이십구 번. 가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전하께서는 어린 나이에 왕으로 즉위하셔서 가로 하여금 백성을 돌보고 살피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가 경복궁 중건을 위해 부유한 자에게 원납전을 거뒀으나 부족하였습니다. 당백전까지 주저했다라고 되어 있죠. 이 가는 바로 흥선대원군입니다. 어, 이 우리 전하가 고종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 고종, 이 이제 전 왕이 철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철종이 사망하려고 막 할 때 이제 이 흥선대원군 이하, 이하응 요분께서 이제 당시에 그 대비였던 신정왕후를 이제 조용히 찾아가서 이래이래 해서 제 아들 이명복을 왕으로 앉히는 게 어떻겠습니까? 해가지고 계략을 막 얘기하니까 신정왕후가 오케이 했어요. 왜냐하면 이 신정왕후가 풍양 조씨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세도 가문의 원탑이 안동 김씨여서 풍양 조씨 세력들이 밀려나 있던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신정왕후가 그걸 허락하고 이제 철종이 딱 죽자마자 이 그 이명복, 지금 고종이죠. 이 이명복을 내 양자로 입양하겠다. 이걸 딱 발표해버려가지고 바로 이제 고종이 왕으로 올라가는 이런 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대원군이 되기 전에는 막 진짜 양반, 양반 가문 어디 찾아가가지고 그 양반 다리 사이 기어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굴욕적인 삶을 사셨어요. 이제 이를 아득바득 갈면서 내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내 아들을 왕으로 만들겠다 뭐 이러면서 그렇게 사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단한 인물인 건 틀림이 없어요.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렸고, 이제 앞서서 뭐 흥선대원군 뭐 호포제도 나왔고, 그다음에 병인양요, 신미양요 나왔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척화비의 건립입니다. 일 번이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병인양요, 신미양요를 거치면서 이 흥선대원군이 아, 저 서양 애들하고는 통상을 하면 안 되겠구나. 쟤네들은 상종하면 안 되는 인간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쟤네들하고 통상하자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거는 나라를 팔아먹는다는 소리다. 뭐 이런 뜻을 담아서 척화비를 건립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동의보감을 완성하였다. 광해군식이죠.
물론 이제 완성하신 분은 허준, 예, 이분이고, 자, 신해통공 실시 정조, 아까 나왔죠. 금난전권 폐지, 나선 정벌을 단행하였다. 요거는 이제 그 효종입니다. 인조 바로 다음 그 북벌론, 예, 요구하셨던 분이죠. 자, 삼십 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옳은 것은, 자, 개화의 길을 선택한 가. 천팔백팔십 년 이 차 수신사로 일본에 파견되었으며 황준헌이 쓴 조선 책략을 국내에 들여왔다. 이후 제물포조약 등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역할을 했고 갑오개혁 당시에는 총리로 임명되어 개혁의 전반을 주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갑오개혁 뭐 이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일 차 갑오개혁 때 뭐 군국기무처의 총재, 그 다음에 이 차 갑오개혁 때는 박영효와 연립내각을 했던 분이에요. 어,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김홍집입니다. 어, 여기 이제 뭐 조선 책략 들여왔다, 예, 이런 것도 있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군국기무처나 그러니까 일 차 갑오개혁이나 이 차 갑오개혁 이때 이제 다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연립내각도 하고 막 이러면서 이제 그 이 개화 시기에 최정점에 계셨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여기 안 나와 있는 거 한 말씀만 여담으로 또 드리자면 아관파천 때 사망합니다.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제 파천 도망갔잖아요. 이제 글로 피해가지고 이제 일본의 세력을 낮췄죠. 그러니까는 이제 그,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당시 이제 왕조 국가였다는 걸 생각을 하면 백성들이 김홍집을 보고 저 일본 앞잡이 놈 때문에 우리 왕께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하신 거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백성들이. 그래서 이 백성들한테 맞아 죽었습니다. 뭐 이렇게 된다는 거. 뭐 오늘따라 여담이 좀 많죠. 예, 자, 뭐 그렇고, 자, 요 김옥균은 갑신정변, 예, 갑신정변 주도하신 분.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것도 여담인데, 김옥균도 갑신정변 한 다음에 한 십 년 있다가 고종이 계속해서 추적을 해요. 일본으로 망명을 했었는데 그 뒤로 여러 나라를 다닐 때마다 고종이 계속 추적하는 사람을 붙여놨어요. 그랬다가 이제 때를 딱 봐가지고 김옥균을 이제 자객을 보내서 죽였다. 뭐 이렇게 되, 됩니다. 자, 서재필 이분도 갑신정변과 관련이 되고요. 다만 이분은 이제 뭐 이제 해외로 도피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독립협회 이거 세우셨어요. 그 다음에 유인석 이분은 을사의병을 이끌었던, 아니, 아니 죄송해요. 을미의병을 이끌었던 의병장 중 한 명입니다. 을사의병은 저기 을사늑약 이후죠. 최익현, 신돌석 이분이고, 이제 을미의병은 유인석, 그 단발령에 반발했던 그 유생 출신 의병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 번까지 말씀드렸고, 삼십일 번부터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드릴게요.